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의 한 이 년 만에 패션 아이템, 저번 쇼핑 하울 영상 이후로 어떤 것들을 사가지고 좀 애용하고 있는지 소개를 해보고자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먼저 이, 삼 년 전에 찍었던 영상 봐주시면서 바지랑 자켓이랑 모자 같은 것들 물어봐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디엠으로 모자 같은 거 물어봐 주신 <laughs> 분들이 많아가지고 모자는 제가 되게 좋아하고요. 먼저 보여드릴게. 요즘은 이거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무지 흰색 비니인데 어디 거지? 이것도 근데 아마 네이버 Made in Korea네요. 차이나일 줄 알았는데 모르겠습니다. 되게 두껍고 짱짱해서 일단 아휴, 모자 또 저의 얄팍한 지식으로 모자 쓰는 법도 알려드리면은 되게 영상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, 일단 아무튼 저는 약간 비니 같은 거, 이게 비니를 이게 비니를 좀 쓰고 싶으신 분들이 약간 비니 쓰셨을 때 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앞머리를 내리고 쓰시면은 귀여울 수 있죠. 저는 좀 그런 걸 <clears throat> 저는 좀 이마를 까고 쓰는 게 좋은 것 같은데, 모자 쓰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약간 이렇게 위에, 위에가 남는다던가 눈썹 보이게 쓰는 것보다 전 아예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. 맨날. 이 정도가 딱 뭔가 포근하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얘는 근데 브랜드가 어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, 그 다음으로 애정하는 게 스투시 스컬캡 비니인데, 얘는 크림에서 샀습니다. 이게 좀 애매한 게 봉제선이 만약에 없으면은 뒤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뭐 옆으로 로고가 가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정확하게 로고가 있으면 요 바로 뒤에 봉제선이 있어요. 일자로. 카메라에. 얘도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머리 감는 거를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면은 그냥 머리 안 감고 그냥 집 앞에 쓰고 가셔도 좋을 것 같고, 아 근데 또 이제 한 가지 말씀드려야 돼. 제 쇼핑하울 영상에는 항상 가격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얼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최대한, 아니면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봐 주세요. 제가 저희 어머니도 이 유튜브를 보고 계셔가지고, 이거는 제 친구 중에 이제 손재주가 되게 초등학교 동창 친구가 있는데, 그 친구가 뜨개질을 너무 잘해서 알려달라고 했는데, 다른 친구랑 같이 그 친구한테 가서 뜨개질을 배워서 제가 만든 거예요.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뽀실뽀실하게 폭신폭신하게 이렇게 하고 막 목도리 한 이 정도까지 하고 막 이렇게 싸매고 다니면은 되게 좋아요. 소재도 그 친구가 되게 실을 잘 골라줘가지고 이게 제가 만들었다고 하기 뭐할 정도로 친구가 다 도와줬는데, 그리고 항상 빠지지 않는 뉴에라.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뉴욕 양키즈랑 다른 핀치히터 뉴에라 뭐 대표 모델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좀 보니까 무슨 한국인들 머리에 맞게 나온 모자가 있더라고요. K 그거보다 이 핀치히터가 더 약간 요즘 좋아하시는 얼굴 작아 보이는 모자? 좀 그 느낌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너무 가끔가다 꺼내서 쓰는데요. 색깔 그냥 약간 모래 색깔인 스톤 아일랜드 볼캡입니다. 글자는 자수, 그리고 약간 보강이라고 하나요? 이렇게 입체 느낌으로 원형 박혀있고 깔끔해요. 근데 이거는 좀 이 모자 깊이가 아까 핀치히터랑 비교해 보셨을 때 얘는 좀 여기가 남을 정도로 되게 얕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저처럼 모자 쓰면은 푹 이렇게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이게 좀 미묘한 차이인데 썼을 때 느낌이 다르죠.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게 승마 모자입니다. 그거 근데 잘 안 쓰긴 하는데 막 그 힙한 거랑 깔끔한 정장에다가 캡 모자 쓰고, 그러니까 엄청 힙한데 위에 갑자기 블레이저 입고 막 좀 이런 되게 제 시선으로 봤을 때 옷을 못 입는 그 이상한 이상한 부조화, 그 아무튼 되게 깔끔한 거 입는데 머리가 마음에 안 들다 할 때 쓰고 있습니다. 트렌치코트 이런 거 입을 때도 쓸 때도 있고, 아니면 니트인데 구두 같은 거 신었을 때 쓸 때도 있고, 쓰면 약간 이런 느낌이고, 근데 모르겠어요. 이거, 이거 그냥 좀 전 이거 약간 이렇게 그냥 뒤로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, 수신자 부담이라는 제 노래 뮤직비디오 찍을 때 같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입고 싶어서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. 다음은 요즘 힙쟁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브랜드 아, 나왔다. 헬로 선라이즈입니다. 챙도 약간 요즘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약간 엄청 볼캡이 되게 평평한 챙 모자가 엄청 유행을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한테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이게 얘도 보니까 스톤 아일랜드처럼 엄청 깊이가 얕습니다. 푹 들어가는 느낌보다는 걸쳐서 약간 이렇게 일자로 된 그런 느낌인데 이뻐 보여서 고등학교 때도 이런 모자 혁오 밴드 때문에 살짝 유행했을 때 고샤루 부친스키 모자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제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있다면은 좀 뒤에가 이런 게 나중에 좀 머리 크기가 그렇게 크게 변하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다 보니까 많이 쓰다 보면 자꾸 떨어지더라고요, 나중에. 근데 뭐 소모품이니까. 그리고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두 개 다 정말 올 한 해 이 두 개만 썼다 해도 될 정도로는 좀 과장인 것 같은데, 베르디와 니고 같이 한 겐조 모자입니다. 깔끔하면서 단정하면서도 귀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걸스 돈 크라이나 휴먼메이드, 겐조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거의 작년 겨울부터 이 모자만 엄청 많이 쓴 것 같은데 카니웨스트 내한 영상도 그렇고 진짜 편해요 이게. 그리고 그냥 제 머리 통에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편하고 그냥 뭔가 딱 이 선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막 눌렀어도 좋고 아니면 좀 이렇게 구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고 막 뒤로도 쓰고 그냥 좀 안 써도 항상 들고 다니는 그런 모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모자에다 이렇게 물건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, 들고 다닐 때. 뭐 그런 느낌이고, 또 이게 진짜 재밌습니다. Nptsss로 사십칠 캡 가져다 하는 것인데 이건 뭐 크롬하츠 문양을 했죠. 근데 저는 이제 헬스장 갈 때 운동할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막슬 모자가 필요해가지고 이 모자는 제가 뭐 딱히 커뮤니티 같은 거를 하진 않는데 엄청 말이 많더라고요. 이게 한국에서 만들었는데 이게 짭이다, 오마주다, 약간 뭐 패션에 있어서 약간 재미 요소로 느껴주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. 원래 되게 여론이 안 좋았었는데 제니랑 뭐 이제 셀럽들이 몇 번 쓰고 나니까 또 반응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카모 모자 하나 헬스할 때 쓰면 좋겠다 해가지고 박재훈 선수랑 파워하우스 짐 얼라잇에서 나오는 카모 모자 그냥 빌더들 쓰는데 너무 멋있던데 이렇게 하다가 운동만 하고 갈 것도 아니고 평상시에 쓸 수도 있는 거 운동용으로 하나 사자 해가지고 샀습니다. 번외로 은근 이거 주변에서도 얘기 많이 하고 디엠으로는 친구 지인분이 물어봐 달라고 해가지고 한번 어떤 분이 건너서 <laughs> 여쭤봐 주셨는데 챙 있는 페도라입니다. 안에는 이렇고요. 약간 모직 느낌의 초에 태국 여행 갈 때 약간 요즘 웨스턴 느낌도 많이 하시고, 뭔가 흰 티에 그냥 청바지 입고 이것만 툭 걸쳐도 약간 멋있는 그런 게 좋아요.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모자를 항상 제가 이마가 있고 눈썹이 있으면은 모자를 한 여기까지 써요. 안에서 보면 이렇게 눈썹이랑 눈 사이가 멀어가지고 저는 여기가 딱 제가 좋아하는 선 같은데, 아무튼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모자, 모자 진짜 많은데 제 방에만 해도 전부 다들 한 번씩 사셨던 거일 것 같아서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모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